여러분들이 지금 막 고르셔야 돼요. 지금 사셔야 될 시즌이니까 15% 추가 세일까지 받으셔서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하오 김진환입니다. 오늘도 지금 방구석 쇼핑 1열 2탄이죠. 2탄 2편이죠. 이게 저번에 컨텐츠에 딱 올렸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말을 조금 더 제가 진짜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제가 그냥 진짜 쇼핑하듯이 본다는 게 되게 조금 말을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좀 더 러프한 얘기들, 그리고 뭔가 옷을 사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제 생각을 되게 가감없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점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앞으로 뭔가 웹사이트 상에서 보는 샵들은 다 이런 식으로 조금 가면은 여러분들도 훨씬 보시는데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그래서 저랑 같이 보실 샵은 아이엠샵입니다. 아이엠샵 정말로 이제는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샵이고, 팝업 스토어나 이런 것들도 자주 하시고, 서울에도 이제 더현대에서 이렇게 하시고 해서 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오늘 이제 이 아이엠샵에서 여러분들하고 아이템을 또 저번이랑 똑같이 링크를 제가 다 뽑아놨습니다. 지금 season off 세일 기간이고, 이 season off 세일 기간에 여러분들이 아이엠샵에서 사실 만한 아이템들을 제가 좀 뽑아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면서 어떤 브랜드가 들어오고 입점되고 이런 것들도 좀 같이 보시고, 샵에 대한 전체적인 이런 무드나 느낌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은 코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엠샵에서 지금 season off 세일을 진행하고 있고, 제가 오늘 촬영하는 날 기준으로 10% 추가 세일 코드가 있는데, 댓글에 남긴 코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5% 더 할인 받으셔서 15% 추가 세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린 가격보다 15%가 저렴한 가격으로 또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들 뿐만 아니라 제가 어떤 좀 브랜드가 입점되어 있고 이런 것들 설명드린 거 보면서 또 들어가서 쇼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season off 세일 기간에 옷을 사는 게 또 그 맛이 있기 때문에 맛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그런 것까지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화면 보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해. 이게 이불도 이렇게 덮고 하니까 진짜 좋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아이엠샵 들어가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엑스트라 세일 10이 있는데, 오늘 저랑 같이 보실 코드를 쓰셔서 5% 더 받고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단 아이엠샵이라는 샵 자체가 되게 좀 오래됐어요. 한국에서 좀 오래됐고, 이제 원래 오프라인 매장이 수원에 있어서 저도 예전에 이제 사입을 하러 수원에 한번 갔었는데, 오프라인 샵도 되게 예쁩니다. 되게 예쁘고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이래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고, 뭐 이런 얘기들보다도 뭔가 좀 브랜드를 먼저 좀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뭐 A부터 Z까지 이렇게 쭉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익숙하신 브랜드들도 많고 이제 좀 안 익숙하실 브랜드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아디시 스튜디오, 어디시 스튜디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보실 수 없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제가 조금 뽑아놨고, 뭐 그다음에 국내 브랜드들 애프터플레이나 아모멘토 이런 것들도 쉽게 보실 수 있고, 인기가 많은 아크테릭스나 뭐 엔드원더 이런 아웃도어 베이스의 제품들도 여러분들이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뭐 최근에 조금 폼이 좋은 브랜드죠. 배드 JW 포드, 국내에서 조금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고, 저랑 자주 보셨던 보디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카멜 포트젠스, 요것도 이제 국내에서 조금 요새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이제 인기가 많은 브랜드인데 거기서 조금 더 느낄 수 있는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 잘 쓰는 브랜드예요. 이런 것들도 들어오고, 그 다음 뭐 이스트로그 국내 브랜드, 엔지니어드 가먼츠, 그 다음에 좀 저는 조금 의외였던 거는 여니스 W 베이커 들어오는 게 조금 의외긴 했거든요. 여니스 W 베이커가 되게 조금 색깔이 센 이런 브랜드인데 들어오는 거 이제 보면서 저희가 살짝 놀랐었고, 그 다음에 캡샤, 뭐 JW 앤더슨, 국내에서 이제는 조금 자리를 잡은 것 같죠. 마그리아노나 마리아노 제가 이제 되게 많이 소개해드렸으니까. 마르지엘라이즈 우먼스 라인, women's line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니까 women's line 겸 세컨 느낌의 이 MM6도 입점이 되고, MM6는 사실 국내에서 조금 보기가 힘들거든요. MM6 제품들이 국내에서 조금 보기가 힘든데 이 IM샵에 이런 것들도 있고, 니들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시지 않은 뭐 노마나 애널리우드 같은 제품들은 사실 국내에서도 팬분들이 많은 브랜드라서 실제로 IM샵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애널리우드 쭉쭉 내려가 뭐 살로몬, 스토리 MFG, 스토크홀름 서퍼보드 클럽, 이 친구도 요새 국내에서 조금 많이 보이죠. 여성분들이 되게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 썰밤도 좀 생소하신 브랜드 텐데 썰밤 이런 것들도 들어오고, 토가비릴리스 이런 것까지 이렇게 입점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샵에 대해서 이렇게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을 조금 보여드렸는데 거기서 여러분들에게 제 아이템 한 10개 정도 뽑아놨어요. 그래서 아이템을 조금 어떤 생각으로 제가 골랐는지 저번이랑 똑같이 그런 것들을 제가 미리 써놓으면서 했던 생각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제가 직접 구매해서 <laughs> 입어보지는 못하지만, 다 입어보지는 못하지만 이제 스타일링 레퍼런스를 어떤 생각으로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링크를 뽑아놨는지 이 아이템들 조합으로 보여드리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메모장에 제가 말을 조금 되게 편하게 써요. 제 머릿속에 있는 것들 그냥 이렇게 쭉 쓰면서 맨날 아이템을 고르기 때문에 뭐 핸드폰이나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이렇게 돼 있네요. 컬러, KOLOL 컬러, 그 다음에 컬러 비콘 이렇게 해서 브랜드가 있는데 이 컬러는 제가 느끼기에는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지금 좋아해 주시는 와이 프로젝트처럼 패브릭을 믹스하거나 이런 구조적인 옷들이 많은데 거기서 조금 더 컬러감이 있고 그 다음에 약간 더 일본 향이 많이 나요. 뭐 핏감이나 이런 것들이 뭔가 정제된 느낌이 들고 거기서 조금 깔끔하게 가져가는 구조적인 부분들이 보이는 옷인데 요거를 제가 골랐었네요. 요거 한번 볼까요? 딱 나오죠? 제가 아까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니트 패브릭으로 믹스가 들어간 이런 블레이저 괜찮죠? 그냥 블레이저 아이템 자체를 여러분들이 딱 놓고 보셨을 때 이 블레이저라는 아이템이 뭔가 안에 셔츠를 입고 타이를 매고 아니면 뭔가 셔츠가 아니더라도 반팔에 뭐 목걸이나 이런 것들을 해서 좀 깔끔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저는 이 제품 어떻게 써놨냐면 패브릭 믹스가 좋다. 그래서 아래쪽에 캐주얼한 팬츠를 가져가도 블레이저 자체에 약간 이런 캐주얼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녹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친구는 지금 가격이 90만 원인데 15% 더하면 이제 80만 원 초반까지 떨어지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가을 시즌에 포인트가 되는 블레이저가 없으신 분들, 그리고 내가 뭔가 일반적인 블레이저에서 막 그래픽이 들어가거나 이런 것보다도 이런 식의 패브릭 조금 들어가는 아이템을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 컬러의 아이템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아이템을 가져갔을 때 안쪽에 그냥 화이트 셔츠 같은 것들 가져가셔도 좋고, 안에 반팔티 같은 걸 가져가셔서 밑에 데님 같은 것들 조금 뭐 핏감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뭐 flare한 느낌의 부츠컷이나 아니면 뭐 존 루이스 설리번이나 이런 것 같은 약간 슬림한 느낌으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갔을 때 확실히 블레이저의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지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골라봤고, 자, 그 다음 어디쉬의 셔츠 자켓인데 이 어디쉬라는 브랜드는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저도 이제 아이엠샵에서만 이렇게 봤는데 이 제품은 딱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느낌이 비슷한 아이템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자주 언급드렸던 보디라던가 하라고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조금 더 유스하게 뺀다면 스토리 MFG 같은 브랜드들과 조금 까다가 맞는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마 다 핸드 이제 자수도 들어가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원단에서의 이런 빈티지한 워싱감 플러스 거기에 들어가는 이런 자수 디테일 같은 것들이 사실 여러분들이 입으셨을 때 굉장히 조금 깔끔하지만 재밌게 뺄 수 있는 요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가격대가 reasonable한 게 좋아서 요게 얼마죠? 요게 지금 34만 5천 원인데 또 할인하면 30만 원까지 떨어질 거라서, 그래서 뭐 아래쪽에 베이지 팬츠나 그냥 카고 팬츠 이런 것들, flip-flop이나 가벼운 뮬이나 샌들 같은 것들 신어주셨을 때 되게 그 자연적인 조금 네이처한 느낌 나면서 빈티지한 워싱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 들어가기 때문에 착장이 조금 굉장히 감도가 있어지는 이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것도 볼게요. 그 다음 거. 그 다음 헤드메이너입니다. 헤드메이너. 헤드메이너도 역시나 입점이 되고 이 아이엠샵에 헤드메이너 자체가 뭔가 국내에서 그런 와이드한 팬츠들이 계속 나왔지만 거기서 뭔가 조금 더 쉐입이 있고 플리츠가 잡히고 이런 팬츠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면서 헤드메이너라는 브랜드가 국내에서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았죠. 뭐 핏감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오버하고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살려서 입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거는 제가 어떻게 써놨냐면 일단 스티치 디테일이 좋고, 그쵸? 뭔가 화이트 팬츠가 디테일 있는 제품들을 찾는 게 좀 쉽지 않은데 이런 스티치 디테일이 좋고 이 핏감 자체가 상당히 오버하게 조금 나오기 때문에 위쪽에서 레귤러한 핏의 반팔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뭔가 저는 이런 거 입으면 all white도 좋아요. All white 반팔 약간 레귤러한 거 딱 입고 밑에 방방하게 떨어지니까 검은색 벨트 같은 것들로 딱 넣어서 잡아서 입어주고, 그 다음 아래쪽에 뭐 더비도 좋고 부츠도 좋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샌들이나 flip-flop 이런 것들도 좋고, 뭐 제가 flip-flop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이 아이엠샵에도 좀 귀여운 flip-flop이 있더라고요. 꼴레꼴레라고. 제가 그거는 이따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송폴더뮤트를 제가 적어놨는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송폴더뮤트라는 브랜드도 조금 생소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송폴더뮤트가 예전 옷들이 제가 느끼기엔 되게 다크했거든요. 막 프린지 디테일 막 이런 것들이 있고 소매나 기장감이 긴 니트에 막 디스가 들어가고 시수가 들어가고 막 이랬었는데, 최근에 조금 제가 보니까 컬러감도 조금 생기고 저도 최근에 다시 보면서 조금 인식이 바뀐 이런 브랜드예요. 이 송폴더뮤트는 사실 국내에서 제가 많이 못 봤고 아이엠샵의 SKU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패브릭감이랑 컬러감이 좋고, 그쵸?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셨을 때 이런 패브릭감이랑 이 컬러감 잘 안 나오는 컬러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좋고, 이 송폴더메트라는 브랜드가 사실 핏감이 뭐 와이드하거나 오버하고 막 이런 느낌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쭉 떨어지는 슬림하게 살짝 빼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팬츠도 요즘 많이 나오는 약간 이런 와이드한 핏의 팬츠는 아닌 것 같아요. 레귤러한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낮은 신발들이나 이런 거 가져갔을 때 밑에서 살짝 먹어주면서 레귤러한 핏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팬츠라서 느낌이 좋아서 제가 이것도 골라봤습니다. 이것도 가격이 54만 8천 원인데 한 40만 원 중반대까지 떨어지겠네요. 사실 이 송폴더메트라는 옷 자체가 뭐 원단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격대에 구매를 해서 한번 받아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시는 퀄리티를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 노마라는 브랜드 좀 생소하실 텐데 컬러감이나 좀 위트 있는 디자인이 많이 나와요. 실제로 많이 나오고, 그쵸, 요겁니다. 핑크 셔츠. 좀 아이템을 처음에 켜서 보신 분들은 약간 JW 앤더슨 같은 느낌도 받으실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컬러감이나 이런 부분을 잘 쓰는 데 있어서 거기서 이런 뭔가 화살표나 조금 더 다른 약간 더 위트 있는 그런 자수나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는 브랜드예요. 이 노마도 사실 국내에서 좀 보기 힘든데 아이엠샵에 입점이 돼 있더라고요. 요새 이제 남성분들도 뭔가 컬러감 있는 셔츠들을 많이 입으시고, 사실은 미우미우에서 나왔던 그런 착장들, 블루 스카이 셔츠에 베이지색 팬츠 이런 착장 자체가 뭔가 많이 보이고 여러분들이 좀 괜찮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사실 이런 셔츠 같은 것들은 아래쪽에 약간 버뮤다 핏의 베이지 팬츠 같은 것들 같이 가져가시고, 삭스를 하얗게 가져가시고, 밑에서 조금 얌전한 더비 같은 것들을 가져가 주셔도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레퍼런스를 조금 짜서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제품도 진짜 가격이 너무 reasonable하고 22만 원이니까 뭐 15% 또 하시면 10만 원 후반대까지 가겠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보시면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clears throat> 두 개 남았는데 목을 조금 제가 다듬을게요. 그 런던 노마라는 브랜드 좀 생소하실 텐데, 그 페스티벌 가서 막 엄청나게 <laughs> 소리를 지르고 논 이후로 목 상태가 좋아지지가 않아요. 계속 뭔가 목에 뭔가 걸려있는 듯한 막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아이템을 또 같이 봐야 되니까 조금 낮은 목소리지만 여러분하고 계속 더 힘을 내서 봐야겠죠. 그 다음 어니스트 베이커인데, 어니스트 W 베이커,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이엠샵에 입점돼서 좀 놀랬다. 어니스트 W 베이커라는 브랜드 자체가 여러분들이 룩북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상당히 섹시한 브랜드입니다. 핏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슬림하고 팬츠나 이런 것들도 부츠컷이나 이런 것들로 많이 나오고, 잘 안 쓰이는 컬러들의 컬러 셋업 슈트 같은 것들, 뭐 퍼플이라던가 그린 이런 셋업 슈트들이 많이 나오는 브랜드인데, 사실 베이스볼 자켓이라는 아이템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조금 캐주얼하다 혹은 귀여운 느낌으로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전체적인 슬림한 핏감과 섹시한 브랜드의 무드가 묻어서 이런 식의 체스트 로고의 이 레터링도 섹시해 보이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핏감에 있어 약간 크롭하고 슬림하게 들어가는 베이스볼 자켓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부츠나 혹은 플레어 팬츠, 안쪽에 셔츠, 굉장히 이런 깔끔한 매칭의 이 베이스볼 자켓을 입어주셔도 캐주얼한 무드는 있되 전체적으로 슬림한 감과 섹시한 무드는 버리지 않으면서 가져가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제품도 지금 40만 원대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 15%까지 여러분 또 하시면 30만 원 중반까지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가을에 정말 제가 말씀드렸던 약간 그런 캐주얼한 베이스볼 자켓이 아니라 내가 뭔가 무드를 싣고 섹시하게 뺄 수 있는 이런 베이스볼 자켓을 찾는다라고 하면 정말 좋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어니스트 W 베이커가 국내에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바잉되긴 했지만 이 베이스볼 자켓은 제가 아이엠샵에 처음 봤어요. 대체적으로 뭐 슈트 셋업이나 플레어 팬츠, 그다음 데님류, 데님 자켓 이런 것들은 좀 들어오는데 이 베이스볼 자켓은 제가 처음 봐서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길게 했네요. 자, 그 다음 써네이가 마지막으로 남았어요. 써네이. 자, 이거는 로고 데님인데 조금 로고 플레이에 있어서 보시는 분들이 좀 너무 세지 않나? 약간 로고 플레이가 너무 좀 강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 아이템이 왜 좋냐면 데님인데 그 블루 계열 데님이 아니고 이런 그레이 계열 데님의 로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이 로고가 들어간 부분들이 뭔가 무드가 맞춰지는 적정선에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입으실 때 밑에 쪽에 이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나시나 무난한 이런 니트 베스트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작년 여름에 좀 많이 구매하셨을 건 니트 베스트인데 그런 것들은 이너를 깔지 않고 뭔가 자연스럽게 연출해서 넣지 않고 빼서 그냥 쭉 떨어지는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좀 포인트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템까지 마지막으로 보시면 제가 아이엠샵에서 이렇게 뽑은 아이템들 보셨고, 아까 제가 뭐 플립플랍 얘기하면서 잠깐 뭐 보여드릴 게 있다 했는데 요 꼴레꼴레라는 브랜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지금 뭐 플립플랍 정말 많이 찾으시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아이엠샵의 이 꼴레꼴레라는 이 top이 요 느낌도 좋고 그다음 컬러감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내리면서 보여주시는 것만 보셔도 컬러가 굉장히 많을 텐데 이런 컬러 베리에이션을 조금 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격도 충분히 reasonable하고 이런 아이템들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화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랑 한 몇 개 보셨죠? 지금 10개 정도 하고, 그다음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 보고, 그 다음 제가 골랐던 아이템들을 제가 어떤 생각으로 골랐는지 스타일링 레퍼런스까지, 그러니까 저는 이런 스타일링들을 떠올리면서 아이템들을 골랐다, 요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올라가는 14일부터 10 며칠이죠? 잠깐만요. 편하게 하니까 이렇게 핸드폰으로 <laughs> 확인도 해가면서 14일 11시부터 18일 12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전 11시부터 18일 오후 12시까지니까 14, 15, 16, 17, 18, 5일 정도니까 이 추가 할인이 사실 15%면 되게 좋죠. 제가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도 밑에 좀 써드릴 테니까 이게 추가 할인이라고 하면은 조금 저도 헷갈릴 때가 있어서 그런 거 써드릴 거고, 그다음 댓글에 코드 확인하시고, 그래서 그런 것들 확인하셔서 아이템 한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신영프세 이제 한창이죠. 좀 막 할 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막 고르셔야 돼요. 지금 사셔야 될 시즌이니까 15% 추가 세일까지 받으셔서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